용연저수지개발 타당성 조사용역 중간보고회가 시청 중회의실에서 진행됐습니다. 천안 78 전투 전몰 미군용사 추모식이 삼룡동 마틴공원에서 거행됐습니다. 천안시가 외국인 투자기업 5개사와 합동 투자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시청 대회의실에서 2020년 여름방학 대학생 아르바이트 시정토의 우선 모임이 개최됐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였습니다. 30도를 넘나드는 폭염으로 온열질환과 폭염 피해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불볕더위에 마스크까지 착용하시느라 답답함 느끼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천안시는 폭염 피해로부터 시민들을 보호하기 위해 폭염 대비 관련 부서 간 TF팀을 구성하고 스마트 그늘막, 야외 개방형 무더위 쉼터, 폭염 취약계층 방문 건강관리 등 폭염 대응 종합대책을 오는 9월까지 추진합니다. 천안시는 코로나19 예방과 함께 여름철 폭염 대책도 빈틈없이 추진해 안전하고 건강한 여름을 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모두 시원하고 안전한 여름 되시길 바라며 이번 주 천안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천안시가 용연저수지 개발 타당성 조사 용역 중간보고회를 개최하고 본격적인 개발 사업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보고회는 용연저수지 발전 방향에 대해 심도 있게 논의하고 용연저수지 개발을 위한 모든 제안을 수렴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로 박상돈 천안시장과 시의원, 관계 공무원, 주민 대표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번 보고회에서 용역사는 그동안 주민과 시에서 건의한 개발 방안에 대해 소개하고 구체적인 개발 방안으로는 관광객 유치를 위한 짚라인과 출렁다리 설치, 둘레길 조성 등을 제안했습니다. 한편 천안시는 충남지방행정연수원을 용역사로 선정해 지난 3월부터 오는 9월 18일까지 용연저수지 개발 타당성 조사 용역에 착수했는데요. 이날 보고회를 통해 제안된 모든 아이디어에 대해 구체적인 실현 가능성 등에 대한 내부 검토를 거쳐 사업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한국전쟁 당시 천안전투에서 희생된 전몰 미군 용사의 넋을 기리기 위한 천안 78전투 전몰 미군 용사 추모식이 마틴공원에서 거행됐습니다.
한국자유총연맹 천안시지회가 주최하는 천안 78전투 전몰 미군용사 추모식에는 박상돈 천안시장, 국회의원, 충남동부보훈지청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며 감사와 애도의 뜻을 함께 나눴습니다. 78 천안전투는 6.25 한국전쟁 당시 천안지구전투에서 미 육군 제24사단 34연대장 마틴 대령과 128명의 장병이 자유와 평화를 위해 장렬히 싸우다 전사한 전투인데요. 천안에서는 한국을 위해 희생한 미국 참전용사를 추모하고 희생에 대한 천안 시민의 감사의 뜻을 전하기 위해 1980년부터 현재까지 매년 추모식을 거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지역사회 경제위기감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천안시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해외 우량기업 5개사와 투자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충남도청 대회의실에서 진행된 체결식은 박상돈 천안시장을 비롯해 양승조 충남도지사, 기업 대표 등 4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천안시가 투자협약을 체결한 외국인 투자기업은 스위스와 캐나다를 포함한 5개사 기업으로 이들 기업은 지속 가능한 기업 성장과 지역경제 발전을 위한 투자 양해각서에 서명했으며 협약에 따라 천안 외국인 투자 지역 총 10만 2,181제곱미터 부지에 외국인 직접 투자 6,500만 불 등 총 900억 원을 투자하고 205명의 신규 고용 창출을 이뤄낼 전망입니다. 이번 체결을 통해 천안시는 기업의 투자가 원활히 진행될 수 있도록 원스톱 인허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행정적, 재정적인 지원을 하게 됩니다. 대학생들에게 시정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건전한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해 천안시는 매년 대학생 아르바이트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여름방학 대학생 아르바이트 시정토의 우선 모임이 시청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시정토의 우선 모임은 대학생 아르바이트에 참여한 대학생들이 시정토의에 앞서 분임조별 토의 주제를 선정하고 시정에 대한 참신한 아이디어와 시정 발전의 개선 방안을 제안하기 위한 자율 토의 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
제가 이번 알바를 지원하게 된 동기는 그냥 여름방학을 무책임하게 보내기보다 좀 돈을 벌면서 공무원분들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체험해보고 싶어서 지원을 하게 됐고요.
위에서 직원분들이 일을 알려주시는데 다음에 사회에 나가서 제가 어떤 일을 하는지 배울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한편 여름방학 아르바이트에 선발된 대학생들은 오는 7월 30일까지 28일간 지역 복지시설과 도서관, 시청과 읍면동 등 현장 업무와 행정 업무 보조로 나뉘어 업무를 수행하게 되는데요. 천안시는 이번 아르바이트를 통해 학생들이 내외적으로 성장하는 계기가 되길 바라며 향후 진행될 시정토의와 간담회를 통해 제시된 건의사항은 시정 운영에 적극 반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생생정보 소식과 일자리 정보 소식입니다.
7월은 주민세 재산분 신고 납부의 달입니다. 신고 대상 사업소는 7월 1일 현재 건축물 및 시설물 연면적이 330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사업소로 건축물의 소유 여부와 상관없이 사업주가 납세 의무자가 되며 사업장 1제곱미터당 250원씩 계산해 재산분 주민세를 자진신고 납부해야 합니다. 신고 방법은 동남구, 서북구 세무과 또는 읍면동을 방문하거나 우편, 팩스 또는 위택스로 할 수 있습니다. 납기일까지 신고 납부하지 않으면 무신고 가산세 및 납부 불성실 가산세를 추가 부담해야 하므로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기한 내 납부하시기 바랍니다. 천안시가 정책 수립 및 산업 연구 분석의 기초가 되는 자료를 수집하기 위해 광업 제조업체를 대상으로 통계조사를 실시합니다. 이번 조사는 지역의 한국표준산업분류에서 광업 또는 제조업으로 분류된 사업체 중 10인 이상의 모든 사업체를 대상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오는 8월 10일까지 진행되며 조사원이 사업체를 직접 방문해 응답자와 면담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조사 결과는 본 조사와 자료 입력, 종합 내검 등을 거쳐 오는 12월 통계청에서 최종 확정 발표하고 자료는 정부 정책 수립 및 산업 연구 분석에 필요한 기초자료로 활용됩니다. 이어서 일자리 정보입니다. 주식회사 다우테크놀로지에서 자동차 부품 용접 및 조립원 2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시급 8,590원에서 10,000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성남면입니다. RMS 테크놀로지 주식회사에서 건설 격리 사무원 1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2,200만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풍세면입니다. 주식회사 세운메디칼에서 사무보조원 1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시급 8,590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입장면입니다. 대림산업 주식회사에서 건설 현장 품질관리자 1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3,500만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원성동입니다. DST에서 자재구매 사무원 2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2,500만 원에서 4,500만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성성동입니다. 천안시에서는 지역 기업들의 원활한 기업 활동을 위한 지원의 일환으로 무료 채용 지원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천안시 일자리 종합지원센터 채용지원 담당자에게 문의 바랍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삼룡동 천안 삼거리 초등학교 옆에 위치한 마틴공원입니다. 마틴공원은 6.25 전쟁 당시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를 수호하다 장렬히 전사한 마틴 대령을 비롯한 128명의 미군 장병들의 희생을 기리고자 조성된 공원인데요. 추모탑에는 전사자들의 이름이 한 분 한 분 새겨져 있습니다. 이들의 희생정신이 있었기에 지금의 자유가 있는 것이겠죠?
머나먼 땅에서 우리의 자유와 평화를 위해 헌신한 마틴 대령과 미군 장병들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이번 주 천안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